인천에 들어선 재외동포청이 본격적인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재외동포청을 품은 인천은 이제 글로벌 문화도시로 도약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우선 인천에서는 내년부터 함박마을 문화축제가 시작됩니다. 원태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현재 인천에 거주하는 외국 국적의 동포는 이만 오천여 명, 이 중 만 천여 명이 고려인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이들 대다수는 연수구 함박마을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데, 내년부턴 이곳에서 문화축제가 개최됩니다. 인천시는 너머 인천 고려인 문화원과 협약을 맺고 내년부터 함박마을 문화축제를 열기로 했습니다. 유정복 시장은 이 자리에서 천만 도시 인천의 도약을 강조했습니다.
이 재외동포청 개청으로 인천은 삼백만 시민과 전 세계 백구십삼 개국에 칠백오십만 재외동포를 품은 이제 천만 도시가 되었습니다.
인천 고려인 문화주권 선언문도 설치됐습니다. 소중하고 명예로운 역사 인식을 보존하고 상호 존중과 이해로 평화와 화합의 문화를 만들려는 고려인과 인천 시민들의 의지를 비석으로 세웠습니다. 시는 재외동포청 유치로 국제문화도시 추진에 활력을 더하고자 문화예술 사각지대에 놓인 함박마을 고려인들이 스스로 문화주권을 선포하도록 돕는다는 계획입니다. 앞서 인천시는 재외동포청 유치에 성공했습니다. 고려인들은 적극적으로 인천 유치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천만도시 비전을 선포한 인천, 해외 동포와 함께하는 국제문화도시로의 도약을 꿈꾸고 있습니다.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